할렐루야. 우리 서로의 얼굴을 마주하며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 제목의 이야기를 나의 부활 이야기로 정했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예수님 부활의 참된 의미를 깨닫고 부활 신앙을 삶으로 살아내기로 결단했습니다. 죽은 나사로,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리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다시 살아난 이야기, 즉 소생과 다른 예수님의 부활임을 나누었습니다. 생명을 단순히 연장하는 것을 넘어 변화된 몸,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죽었다가 완전히 다른 존재, 새로운 존재로 살아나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을 변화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옛사람이 아닌 새 사람이 되어 어제와 다른 오늘을 살아내고 오늘과 다른 내일을 지향하는 그러한 부활 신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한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영생 속에서 하늘 소망, 천국에 들어갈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재림을 기다리는 부활 신앙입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새로움을 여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루하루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변화된 존재로 살아가자는 결단이었습니다. 이를 다르게 표현하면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내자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부활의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다르게 물으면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나의 부활 이야기로 써내려갈 수 있을까입니다. 단순히 일 년에 한 번 부활을 기뻐하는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부활의 기쁨이 내 삶을 이끄는 진정한 부활 신앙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의 부활을 신뢰하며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한다고, 다시 살아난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표현합니다. 뒤집어서 읽으면 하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의 기쁨에 이끌려 사는 삶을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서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자녀답게 사는 것, 죄에서 멀어지며 거룩하게 살 때 기쁨을 누린다. 나의 부활 이야기를 네, 설교에 집중하라고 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나의 부활 이야기에 이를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그러한 지혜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은 오늘을, 지금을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영원한 생명이시며 참 생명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집니다. 믿음으로 신앙의 뿌리를 부활하신 예수님께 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근본 뿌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이요 그를 믿는 믿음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물질이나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내가 힘써 만들어 놓은 모든 조건과 환경들을 삶의 원천, 뿌리라고 여깁니다. 이러한 요건들을 노력해서 잘 갖추어 놓으면 폼나고 멋있고 안정된 인생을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찬찬히 생각해 보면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힘써 얻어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오히려 내 삶의 근심과 염려의 이유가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때론 그것들이 나의 마음을 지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듭니다. 이런 것들을 붙잡고서는 불안한 한계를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우리 삶 네. 한 번 더 집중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원천이다. 예수님이 우리 삶의 근본이다. 영진의 하늘가족 여러분, 삶의 뿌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깊이 내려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중심에 다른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 삶의 원천을 부활하신 예수님께 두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가져야 할 정체성입니다. 사도 요한은 본문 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놀라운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안다 라는 사도 요한의 고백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그러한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사람이 이 십자가를 통하여 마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타락하기 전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 하나님께서 좋다고 여기신 모습으로의 회복입니다. 관계의 온전한 회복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본문 일 절의 표현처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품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함이 없는 끊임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장, 성숙하는 관계입니다. 우리 안에 있던 하나님의 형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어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놀라운 선언입니다. 영진의 하늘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뿌리를 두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신뢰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선포하며 자녀로서 살아내야 할 삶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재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행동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추어야 할 모습입니다. 삼 절 말씀 힘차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재림의 때에 다시 만날 예수님을 만날 그 예수님을 준비하는 모습, 즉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더러운 죄가 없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삶입니다. 이어진 사 절 말씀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아멘. 불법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불법은 헬라어 아노미아로 법이 없는 상태, 율법의 위반, 악함, 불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야기한 더러운 죄 불법은 어떠한 율법을 어기는 것이 아니라 법이 없는 상태, 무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이 넘쳐났습니다. 이들은 깨, 깨달아 믿기만 하면 된다, 삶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은 죄를 지어도 아무 상관없다고 주장합니다. 한마디로 법에서 벗어난 무법의 상태, 마음껏 살아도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으니 삶은 너희 마음껏 살아도 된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당시 큰 영향력을 끼친 영지주의 가르침과 유사합니다. 영지주의는 플라톤 사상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세상을 영과 육으로 나눕니다. 영은 깨끗하고 육은 더럽다라고 정의합니다. 이 더러운 육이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이 영만 깨끗하면 된다는 논리입니다. 세상은 죄로 물들었기 때문에 관심을 둘 필요가 없고 너희들이 어떻게 사든지 관심을 필요가 없고 영적으로 깨끗하기만 하면 된다, 순전하기만 하면 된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이런 영지주의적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말하는 신앙은 하나님의 계시를 깨닫는 것이 전부요, 애써 깨끗하게 살려는 삶은 필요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신앙을 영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고 육적인 것, 삶은 중요하지 않기에 이 불법에 대해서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법을 떠나버린 상태, 무법입니다. 이에 사도 요한은 분명하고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불법은 죄라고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인 깨달음과 지금의 삶이 어우러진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먼 미래에 이루어질 재림을 소망하는 이 미래적인 마음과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를 지금 여기서 살아내는 현재적인 마음이 어우러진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의 죄를 멀리하며 이 땅에서 정의와 사랑, 하나님의 의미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진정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미래적이며 현재적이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자녀는 미래적이며 현재적이다. 지금 거룩해지는 삶을 통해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열어가는 존재, 새로움을 이 땅에 선포하는 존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진하늘 가족 여러분, 지금이라는 시간은 다시 허락되지 않습니다. 지나가면 끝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붙잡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거룩하게 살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힘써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방법을 본문 육 절을 통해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방법이요, 거룩해져서 깨끗하게 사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죄를 미워하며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이웃과 사회, 역사에 대한 책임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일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십자가 사랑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성령에 따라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핵심 두 구절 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어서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더 이상 죄인이 아닙니다. 의인으로 거듭난 것이요, 나를 중심으로 살아왔던 삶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새로운 삶으로의 변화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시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기도로 묻는 시간으로의 변화입니다. 나의 결정에 따라 최선을 다한 삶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의지하여 그것에 순종하며 애쓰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입니다. 내 자신을 내려놓고 겸손해지는 모습입니다. 이전과 전혀 다른 존재로의 변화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영진하늘 가족 여러분, 부활의 기쁨을 계속 누리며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를 나의 부활 이야기로 써 내려가는 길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즉 죄에서 멀어지며 거룩하게 살 때 주어지는 기쁨, 그것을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죄에서 멀어지며 거룩하게 살 때 기쁨을 누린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존감을 가지고 죄에서 멀어지며 성령에 이끌려 거룩한 삶을 살아내려 애쓸 때 비로소 부활의 기쁨을 계속 누리게 됩니다. 더불어 나의 부활 이야기를 비로소 써내려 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하늘 가족 여러분, 이천 년 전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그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부활 이야기가 되어 변화된 모습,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 가운데 부활의 기쁨을 누리며 모든 이들을 품어 새롭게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영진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우리의 부활 이야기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지금 여기에서 경험되어지는 사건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며 죄에서 멀어져 거룩해지는 부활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나의 부활 이야기로 이어지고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영진 하늘 가족들의 부활 이야기로 이어지며 예수님의 부활 이야기가 영진교회 부활 이야기로 이어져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딸과 아들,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자녀답게 죄에서 멀어지며 거룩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